有没有要撤离的？
Hala! Oh my God! Oh my God! Bri, ini na, itutupan na! Itupa! Karon! Itupa pa sa baray mo!
때 아닌 늦가을 태풍에 대만이 또 초비상사태에 돌입했습니다. 불과 한 달 반 전에 태풍 라가사가 강타에 난리가 났던 대만. 겨울이 가까워오면서 올해 태풍은 그걸로 끝이라고 생각했던 것도 잠시, 다시 초대형 슈퍼태풍이 대만을 덮쳤습니다. 이미 필리핀을 초토화시키고 수많은 사상자를 낳은 태풍 풍엉. 태풍의 세력이 줄어들려면 땅을 만나야 하는데 섬나라인 필리핀은 어마어마한 피해만 입었지 태풍 풍엉의 기세를 누그러뜨리지는 못했습니다. 그 때문에 대만은 여전히 팔팔한 상태로 폭풍을 뒤집어쓰고 말았죠. 대만은 이처럼 잦은 자연재해에 노출된 나라인데요. 이것이 뜻밖에도 대만의 국제적 입지까지 위협하는 큰 요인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시속 230km에 달하는 돌풍과 거대한 폭풍해일을 동반한 초강력 태풍 풍엉이 필리핀을 쑥대밭으로 만든 데 이어 이제 대만을 향해 돌진하고 있습니다. 불과 며칠 전에 태풍 갈매기로 200명 넘는 사람이 희생됐던 필리핀은 또다시 슈퍼태풍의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풍엉은 필리핀 북동부를 강타하며 최대 지속풍속 185km, 돌풍 시속 230km의 위력을 과시했고 폭 1800km에 달하는 거대한 구름대가 여러 지방을 휩쓸었습니다. 필리핀 전역에서 100만 명 이상이 대피소로 피신해야 했을 정도였죠. 그리고 이제 이 괴물은 여전히 맹렬한 위세를 떨치며 눈 깜짝할 사이 남중국해를 건너 대만에 육박했습니다. 대만 각지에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미 3,300명이 넘는 주민들이 고지대로 긴급 대피했고 학교와 관공서는 문을 닫았습니다. 일반 기업들의 휴업도 이어졌습니다. 특히 얼마 전인 9월에도 동부 화롄 지역에 태풍 폭우가 쏟아져 18명이나 숨진 바 있기에 대만 당국은 지형적으로 취약한 산간 지역 홍수와 산사태 위험에 촉각을 세우고 있습니다. 대만의 첨단 산업단지들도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파운드리 기업 TSMC 본사가 있는 신주과학단지는 다행히 대만 북부에 위치해 있어 이번 태풍의 직접 영향권에서는 비껴갔습니다.
TSMC 측도 공장 가동에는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하지만 그렇다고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태풍이 휩쓸고 갈 대만 남서부에는 주요 무역항들이 몰려있어 물류 인프라의 차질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이미 가오슝 항과 타이중항에서는 선적 지연과 항만 마비에 대비해 방제 태세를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지난 9월에는 태풍 직격으로 공장이 멈추더니 이번에는 기껏 생산한 반도체를 실어보낼 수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대만 입장에서도 어쩔 도리는 없었을 테지만 이들과 거래하는 입장에서는 납기에 영향이 가는 대형 악재가 너무 자주 발생하여 골칫거리죠. 가뜩이나 틈만 나면 벌어지는 중국의 군사훈련으로 대만 해협이 봉쇄 위협을 받으며 TSMC 공급망에는 긴장이 감돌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최근 대만 산업 인프라는 중국이 웬일로 잠잠하다 싶으면 꼭 자연재해가 덮친다며 자조하고 있을 정도로 주기적인 위기에 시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치 앞도 내다보기 힘든 대만의 불안한 상황이 그대로 드러나는 대목입니다. 문제는 대만이 현재 반도체 업계 1위고 이들의 상황에 전 세계 IT 업계가 많이 휘둘리는 구조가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상황에도 대만의 위기를 지켜보는 시선이 여유만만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미국 엔비디아의 CEO 젠슨 황입니다. 젠슨 황은 누구보다 대만 출신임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인물로 알려져 있지만 정작 그의 관심은 대만이 아닌 다른 곳을 향해 있는 듯합니다. 아시다시피 얼마 전 젠슨 황 CEO는 한국을 깜짝 방문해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그는 모두를 놀라게 할 통큰 결정을 발표했죠. 대만 언론과 업계에서도 그의 행보를 주목했습니다. 젠슨 황과 엔비디아의 행보는 곧 TSMC 칩의 주문량이 얼마나 늘어나는지와 직결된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또한 대만의 AI 역량을 발전시키는 데에도 중요한 일이고요. 그런데 정작 발표 내용은 무려 최신형 GPU 26만 장을 한국에만 우선 제공하겠다는 파격 선언이었습니다. 대만에선 자국을 향한 지원이나 투자는 없이 한국에만 특별 대우를 해주는 모습에 씁쓸함과 놀라움이 교차했습니다. 젠슨황이 출신 국가인 대만의 입지를 고려해서 행동할 것이라고 지레 짐작했던 겁니다. 그러나 막대한 돈과 기술 패권이 오가는 산업계에서 그런 데에 가치를 둘 리 없습니다. 실제로 엔비디아와 젠슨 황은 이번에 한국에 대해서만 각별한 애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최대 14조 원 규모에 달하는 26만 개의 최신 GPU 공급 계약을 한국 측과 전격 체결했고, 같은 날 엔비디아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한국의 산업 발전사를 찬양하는 헌정 영상까지 공개되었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한국의 진심을 보여준 셈이죠. 그렇다면 젠슨 황은 왜 이처럼 대만보다 한국을 선택한 걸까요? 표면적으로 보면 미국 수출 규제로 중국에 팔지 못하게 된 고성능 AI 칩을 대신 한국 시장에 풀기로 한 단기 전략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더 근본적인 판단이 깔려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우선 젠슨 황 스스로 TSMC의 성장세가 둔화되더라도 AI 붐에는 큰 지장이 없을 것이라고 여기는 듯합니다. 그의 발언을 살펴보면 최근 미중 갈등으로 중국향 GPU 판매길이 막힌 상황에서도 AI 수요는 여전히 폭발적이라고 단언했습니다.
AI 산업에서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를 회피할 다양한 우회로를 모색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이번 행보로 그중 하나를 한국으로 낙점한 겁니다. 대만 산업 인프라의 불안정성 역시 젠슨황이 고려한 리스크의 하나였습니다. 설령 대만 TSMC에서 생산에 일시적 차질이 생긴다 해도 한국 등 다른 파트너와의 협력으로 충분히 공급망을 조정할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실제로 젠슨 황 CEO는 최근에도 TSMC에 추가 웨이퍼를 발주하며 생산 능력 극대화를 주문했지만 한편으로는 미국 애리조나 공장 등에서 대안을 확보해 리스크를 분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대만 입장에선 날벼락 같은 천재지변이라도 젠슨 황한테는 이미 상정한 범위 내의 리스크였던 것입니다. 오히려 그는 한 발 앞서가 새로운 AI 핵심 거점을 한국으로 삼는 것까지 염두하고 있는 듯합니다. 젠슨 황은 한국 방문 당시 직접 한국이야말로 소프트웨어, 제조, AI 세 가지 핵심 역량을 모두 갖춘 드문 나라라고 치켜세웠습니다. 그러면서 이 변화의 중심에 한국이 올라설 것이라고 예고했죠. 대만 출신의 그가 보기에도 미래 AI 시대를 주도할 최적의 파트너로 한국을 선정한 셈입니다. 한국은 반세기 만에 산업화와 IT 혁명을 이루며 안정적인 전력 물류 인프라와 거대한 내수 시장을 확보했습니다. 반면 대만은 지정학적 리스크와 자연재해 상시 노출로 언제 공장과 물류가 멈출지 모르는 불안 요인이 상존하죠. 이러한 환경 차이가 누적되면 글로벌 기업이 장기 파트너를 고를 때 고려하지 않을 수 없는 요소가 됩니다. 젠슨 황이 한국을 선택한 데에는 이러한 안전 자산에 대한 신뢰도 한몫했을 것입니다. 한국이 없었으면 오늘의 엔비디아도 없었다는 그의 발언은 단순한 립서비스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한국의 단합된 추진력과 기술력을 높이 평가하면서 이번 APEC 회의를 한국이 성공적으로 개최한 것 자체가 한국의 위상을 보여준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처럼 정치 사회적 안정을 바탕으로 한 국내 산업의 탄탄함은 한국을 AI 동맹 상대로 선택하게 만든 중요한 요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AI 시대의 기술 패권이 메모리 반도체로 이동하고 있다는 점을 간과할 수 없습니다. AI 연산의 성능 병목을 좌우하는 초고속 HBM 고대역폭 메모리 분야에서 한국 기업들은 이미 세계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HBM의 아버지로 불리는 카이스트 김정호 교수는 최근 AI 시대의 주도권이 GPU에서 메모리로 옮겨가고 있다고까지 단언했습니다. 그만큼 대용량 메모리 기술이 중요해졌다는 뜻인데 현재 이 HBM 시장을 꽉 잡고 있는 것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 한국 기업들입니다. 애초에 이 기술을 개발한 것이 SK하이닉스죠. 그런데 HBM 기술은 처음 나왔을 당시만 해도 공정이 어려워 수율은 낮은데 그러면서 다른 메모리 대비 그렇게까지 성능이 좋은 것도 아닌지라 계륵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한국 기업들은 HBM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2013년 개발된 이후 지속적인 개량을 거치면서 제조 공정과 성능의 최적화를 이루어냈으며 최근에 들어서 이것이 AI 산업의 필수적인 기술로 급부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야말로 대기만성이죠. HBM을 활용하면 GPU의 데이터 전송 통로를 말하자면 1차선 도로에서 16차선 도로로 넓힌 것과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GPU의 완전한 성능을 끌어내는 데에 최적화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이 알려진 시기에 HBM을 안정적으로 대량 생산하는 것이 가능한 기업이 전 세계에 단 두 곳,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밖에 없었습니다. 현재 이 둘이 HBM 생산량의 80%를 장악하고 있으며 해외 기업들의 뒤늦은 추격이 시작됐으나 세월로 쌓은 노하우를 따라잡지 못해 한국을 추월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이러니 한국이 무언가 심기가 거슬려서 HBM 생산을 끊어버리기라도 한다면 남은 20%의 전 세계 AI 기업이 모조리 몰려들면서 대란이 발생할 것이 확정적인 상황이 됐습니다. 이제야 젠슨황이 한국에 찾아와서 뜬금없이 14조짜리 선물 보따리를 던져주고 갔는지 실마리가 보이죠. 현재 엔비디아 역시 차세대 HBM 확보를 위해 SK하이닉스, 삼성과 긴밀히 협력 중이며 급기야 향후 메모리 회사를 인수할 수도 있다는 전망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젠슨 황이 방한 첫 일정으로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 정의선 현대차 회장과 만나 치맥 회동을 한 것도 표면적으론 화끈한 팬서비스였지만 실제로는 한국 메모리 업계와 AI 인프라 협력을 한층 강화하려는 포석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달리 말해 TSMC 혼자서는 감당하기 어려운 AI 시대의 퍼즐을 한국이 지닌 메모리 기술과 제조 역량이 메워주고 있는 형국입니다. 대만의 파운드리 기술 우위도 이러한 흐름 앞에서는 점차 힘을 잃게 될 수 있다는 게 업계의 관측입니다. AI 혁명의 주도권을 한국과 함께 쥐고 가겠다는 젠슨 황의 선언도 이를 방증합니다. 이러한 배경 아래 젠슨 황이 한국에 약속한 26만 장의 GPU는 이미 대서양과 인도양을 건너 한국으로 향하는 배에 실렸다는 소식입니다. 발표가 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아 곧바로 선적이 시작되었다는 전언이 나올 정도로 그의 실행력은 가히 놀라운데요. 업계에서는 이렇게 대량의 GPU가 차질 없이 공급된다면 한국의 AI 인프라 규모가 단숨에 세계 3위권으로 도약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이 보유한 AI 개발용 GPU가 약 3만 장 수준인데 여기에 26만 장이 추가 투입되면 미국, 중국에 이어 글로벌 AI 3강 반열에 올라선다는 분석입니다. 결국 이번 태풍 풍왕 사태를 계기로 AI 시대 산업 판도의 미묘한 변화가 더욱 선명해졌습니다. 자연재해에 취약한 대만은 다시 한번 올스톱 위기를 맞고 있지만 한국은 오히려 글로벌 AI 동맹의 중심으로 부상하며 한층 탄탄한 입지를 굳혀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전개될 AI 산업의 격변 속에서 과연 한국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지, 그리고 대만은 이를 어떻게 따라잡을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폭풍 같은 도전 속에서도 한국이 AI 시대의 핵심 플레이어로 부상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